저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에서 원목표고를 재배하고 있는 강대리입니다.
네.
지금 전문농으로 시작한 지는 한 8년 됐고요. 버섯 표고 원목을 한 지는 한 15년 차 됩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이게 원목에 대해서 전체를 다 하려면 한 7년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원목 표고를 왜 선택했냐면, 이거는 원목 표고는 아무나 금방 따라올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준비된 사람이 아니고 땅이 넓지 않고 이렇게 한 사람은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리고 고강도 노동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이제 그 시장이 넓다고 봐야 돼요. 첫째는. 왜냐하면 배지표고를 사신 분도 이 원목표고의 맛을 보고 하면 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첫째는 넓고 남이 쉽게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는데, 이게 그렇게 이제 단가가 높아야 되는데 단가를 높이지 못하니까 요즘 보다 오래 하신 분들이 지금은 다 접고 있는 실태입니다.
음, 음,
근데 저는 계속 할 겁니다. 왜 그러냐? 저는 아니까지 힘이 있고, 그리고 쉽게 또 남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저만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 노하우도 있고, 그리고 이 참나무는 요술나무예요. 내가 볼 때.
요술나무요. 네.
이 참나무에서 나온 거는 모든 게 좋은 버섯이, 뭐 노루궁뎅이, 뭐 그 능이, 모든 게 참나무에서 나온 버섯이 다 뭐 팽이버섯도 아니 느타리도 나오고, 이 참나무에서는 이 하다못해 다 쓰고 난 이 표고목도 이것도 또 톱밥으로 쓰고, 땔감으로 이 다 된 것도 이 아카시아 밤나무보다 더 땔감이 좋아요.
음,
숯이 좋고.
네.
이거 참나무는 정말 버릴 게 없는 나무예요. 그래서 이 원목은 제가 아주 자신 있게 좋은 표고라고 말씀드리고 계속 또 재배를 하고 할 겁니다. 이상입니다.